안녕하세요. 오붓한 여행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과 즐겁게 오붓하게 여행 가길 원하신다면 오붓이투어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우리 오붓이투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오붓이 투어는 <laughs> 아, 너무 갑자기 <laughs> 저희 오붓이 투어는 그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음, 단란한 가족 여행, 그리고 단란한 친구분들과 여행, 그다음에 아름다운 커플들과의 여행, 그렇게 오붓이 즐길 수 있는 여행입니다.
<laughs> 네. 네. 음. 네, 어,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오붓이 투어가 뭐지? 왠지 오붓하게 여행 갈 것 같은데? 라고 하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
네, 네.
저희 그렇게 오붓하게 두 명이어도 네 명이어도 대가족이어도 오붓하게 우리끼리만 여행 갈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는 그런 투어 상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저희가 사실 오붓이 투어로 전 세계 어디든 가잖아요.
네, 네.
근데 전 세계 어디든 가는데 사실 어떤 사람은 이런 스타일이 좋아요. 어떤 사람은 푹 쉬는 스타일이 좋아요. 어떤 사람은 저 유적지 보는 게 좋아요. 이런 거에도 다 맞춤이 되어 있나요?
음, 네, 그렇습니다. 혹시 아나운서님께서 어떤 여행 스타일을 좋아하시나요?
어, 저는 사실 여행을 가면 그냥 쉬는 걸 잘 못해요. 좀 막 돌아다녀요.
어,
왜냐하면 그냥 쉬는 건 집에서도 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왠지 나가면 약간 뻥을 뽑자 이런 느낌으로 계속 엄청 돌아다녀요.
네네. 아, 저는 가만히 있는 걸 좋아합니다.
아, 네.
<laughs> 리조트 같은 곳에서 <laughs> 네, 이게 가만히 있는 걸 좋아하는데 저희가 이번에 준비해드린 상품은 방콕 상품입니다.
역시 사람마다 다 달라요. 오, 코코코코 방콕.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파타야라고 연관지어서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텐데 이번엔 오롯이 방콕에서만 즐길 수 있는 여행 상품을 만들었고요.
와, 화려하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 방콕에서 이제는 다른 지역을 안 가고 방콕 시내에서 이제 저희가 맛있는 것도 먹고 편안하게 쉬고 또 야시장 가죠.
음. 야시장! <laughs>
<laughs> 그렇게 즐길 수 있는 여행 상품을 계획해봤습니다.
와, 방콕 하면 일단 떠오르는 게 굉장히 화려한 여성분들, 그리고 밤문화도 너무 좋고요.
음흠.
시원함을 다 시킬 수 있는 사람들의 그 핫함, 클럽 이런 것도 굉장히, 아, 너무 제가 유흥에만 <laughs> 돌아다니는 거 좋다고 했는데 유흥만 말하고 있네요.
네네. <laughs> 어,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딜 가야 될까요?
저희가 우선 처음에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네.
들어가, 방콕 공항을 나와서 호텔 입구 딱 들어가자마자 와, 너무 좋다라는 것이 나올 수 있는 호텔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와. 호텔부터 일단 쫙 너무 좋게.
네,
아, 근데 호텔 좋은 데 가면 진짜 여행 자체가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
와, 여러분들도, 예, 여러분들도 오붓이 투어와 함께 방콕을 가신다면 그 기분 좋음을 느끼실 수 있겠네요.
첫 시작부터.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그 기밀사항이라 호텔 이- 이름은 밝히지 않겠지만 어, 그곳에 가시면 아마 저처럼 밖에 나오지 않으시려고 강력하게 <laughs> 버티고 계실 수도 모릅니다.
어. 네. 아, 안 돼. 나갈 거야. 우리 나, 나가파는 나가파. 나가자, 나가자, 나가요.
네, 그래서 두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서 호텔에서 호캉스도 즐기다가 밖에 나가서 방콕 관광도 하시다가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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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그게 가능해요?
네, 그렇습니다.
와, 어떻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사실 방콕으로 자유여행은 정말 저는 꿈도 못 꾸거든요.
음,
왜냐하면 왠지 동남아는 치안 문제가 조금 저 치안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동남아 너무 좋고 가고 싶은 곳인데 치안, 안, 전 또 여성이다 보니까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일단 자유여행은 꿈도 안 꿔요.
음, 그렇죠. 음, 네, 네,
네, 그런데 안전하게 믿을 수 있는 사람이 거기에 있으면 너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안전한가요?
그렇죠.
대화도 통하고?
아, 당연히 말도 통하죠. <laughs> 당연히 말도 통하고, 그리고 어디를 가도 자유여행처럼 가는 여행인 것 같은데 항상 안내자가 있습니다.
와, 네. 네. 와, 너무 좋지. 와, 진짜 좋죠.
네,
내가 가고 싶은데 다 가고 인솔 해주시고 밥도 이거 먹고 싶어요 하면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아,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드는 의문이 그렇다면 왠지 돈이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 않을까 걱정이 돼요.
음, 가격은 어, 일반 패키지 상품에서 조금 좋은 상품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설마 저희 그 뭐 삼구 삼십구만 구천 원, 이십구만 구천 원 이런 여행은 힘들죠.
네. 아, 그런 거는 그런 거는 아마 생각을 안 하실 것 같은데 저희가 사실 가격을 조금 더 비싸게 가더라도 돈값 했다, 돈이 안 아깝다 하면 정말 저는 그거는 이미 그 돈의 역할을 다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마들, 많이들 만족하시죠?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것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호텔에 딱 들어가는 순간 와, <laughs> 수 있게.
아, 딱 풀려.
네,
오자마자 나 여기 살고 싶어.
네.
아, 너무 궁금하네요.
한국 가고 싶지 않아. 더 버티고 싶어.
<laughs> 너무 궁금하네요.
<laughs> 네네.
아, 그러면 보통 많은 분들을 위해서 방콕 여기 가시는 거 좋다 하는 추천지 하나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네, 우선 음, 말씀드린 대로 방콕 하면은 관광지가 음, 탑, 아, 사원, 그리고 화려한 볼거리, 화려한 밤거리, 그리고 짜오프라야 강.
네. 네. 네.
한, 우리는 서울도 한강 기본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어, 그럼요. 한강.
그리고 그 방콕의 한강, 짜오프라야 강을 강변에서 즐기는 그렇게 만들어 봤어요.
어, 와. 음, 오, 사실 제가 방콕이 좋고 거기서 재밌게 놀 수 있는 거 다 알지만 요즘 어, 거- 그런 데가 마약도 좀 풀려져 있고 치안도 좀 그렇고, 제가 클럽을 많이 말씀드린 게 거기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마약이 돼서 한국에 들어오다가 경찰에 갔다, 이런 소식도 심심찮게 들리고 있거든요.
아, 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걱정, 저는 좀 걱정을 사서 하는 편이라 어떻게 될까요?
음. 그래서 우선 가장 중요한 게 먹거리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먹거리를 가장 엄선된 곳, 가장 안전하고 가장 깔끔하고, 네, 그런 곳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음. 아, 믿을 수 있는 곳. 와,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님께서 원하신다면 눈물이 앞을 가리시지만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여러분들, 저희가 여러분들이 가시는 그 지역마다 저희 Oboosi에서 보장하는, 아, 여기는 정말 괜찮아요. 여기는 아마 만족하실 거예요. 이 메뉴를 드시고 싶다면 여기를 추천합니다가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른 곳을 원하신다면 저희가 그것도 안전하게 진짜 여러분들에게 직접 모셔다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어, 우선 저희 그 오붓이투어의 기본적인 장점은 말씀드렸지만 식사 바꿔드리고요.
네. 음. 냠냠 쩝쩝.
네, 가고 싶은데 저희가 준비했지만 또 다른 데 가고 싶다면 눈물을 머금고 <laughs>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네.
설마 뭐 다른 데 뭐 멀리 가시면 안 되고요.
음, 네.
방콕 시내에서 어디든지 가고 싶은 데가 있으시면 바꿔드리겠습니다.
음. 어, 방콕, 방콕.
네.
안녕하세요를 방콕말로, 태국말로 뭐라고 해요?
아, 제가 사와디캅.
사와디캅인가? <laughs> 사와디캅.
여자분은 사와디카.
사와디캅. <laughs> 네.
네.
그리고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또 준비한 상품은 구원과 청사, 천사랑 혹시 아시나요?
구원과 천사랑 아니요?
아, 텔레비전 별로 안 보셨나 보다.
어, 처음 들어봐요.
예, 드라마 킹더랜드에서 촬영지였던 그곳도 가고요.
뭐죠? 아, 제가 드라마를 안 봐요. 드라마 킹더랜드 정말 정말 시청률이 높았던 드라마입니다.
<laughs> 예, 예.
그 촬영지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번에 가장 뿌듯한 거는 호텔입니다.
<gasps> 호텔이 진짜 좋나 봐요.
네. 제발 나와주셔요.
와, 너무 궁금해요.
<laughs>
그 호텔 저도 너무 가고 싶어요.
예, 이거는 호텔에 가시면은 무조건 그 뭐라고 하죠? 요즘 애들 말로 인스타각?
와, 인스타가 여러분들 정말 거기 가셔서요.
네.
저 꼭 태그해서 인스타 좀 올려주세요. <laughs> 너무 궁금합니다.
<laughs>
저에게도 말씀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예. 저희 상품의 대부분은 인스타각.
아, 여러분, 저도 이번에 Oboosi 투어를 통해서 일본 엄마와 함께 오붓하게 여행을 떠나는데요. 그래서 저는 너무 기대되고 만족감도 벌써부터 뿜뿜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제가 원하는 거 친절히 설명해 주시고 이렇게 가면 돈, 좋다, 이렇게 가시는 게 더 코스에 맞다라는 설명도 잘 해주셔서 저는 가기 전인데 지금도 너무 설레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기분, 이 느낌, 이 설렘 같이 꼭 Oboosi 투어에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상품 기획을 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편하게 다녀오실까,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걸 많이 드실까, 어떻게 하면 여행에서 즐겁고 편하게 휴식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것에 대해서 많이 고민했습니다.
아, 너무 중요하죠. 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텔부터 식사까지 좀 많이 신경을 썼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제가 가장 고민했던 부분은 금액적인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해외여행을 가는 게 뭐 요 앞 동네에 가는 듯이 놀러 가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네, 사실 돈 모아서 가긴 하죠.
그렇죠. 돈을 모으시는 김에 그 방송에서 나오는 그 이십구만 구천 원, 삼십구만 구천 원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조금 더 준비하셔서 진짜 여행 다녀왔다, 그렇게 한번 느껴보셨다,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음. 네, 박람회 여행보다는 여러분의 오붓하게, 여러분들이 오붓하게 즐길 수 있는, 여러분에 의해서 오붓하게 즐기고 오실 수 있는 여행, 저희 오붓이 투어와 함께 하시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문의는 어떻게 드리면 되죠?
예, 저희가 이제 곧 홈페이지가 완공이 됩니다. 그리고 그 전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카카오 채널이라든가 아니면 저에게 직접 전화 주셔도 됩니다.
어, 카카오 채널은 어떻게 검색하나요?
아, 인터넷에서 오브, 오붓이 투어라고 그 카카오에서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네, 카카오 친구 추가 누르시고 오붓이 투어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 누르시고 채팅하시면 되고요.
네.
또 전화번호는요?
예, 서울 공이 칠삼사에 일오일오입니다.
네, 공이칠삼사에 일오일오, 서울 지역번호 공이 번에 칠백삼십사 국에 천오백십오 번 일오일오 오부시 일오일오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진짜 오부시 투어 저도 다녀와서 여러분들께 후기 영상을 풀겠습니다. 여러분도 꼭 오부시 투어에서 인스타그램 예쁜 것도 찍어주시고요. 다른 사람에게 알려도 너무 즐겁고 내가 스스로 기억해도 기억이 많이 남는 오부시 투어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공이 칠삼사에 일오일오입니다.
공이칠 네, 서울전화 공이 번에 칠삼사에 일일 와, 전화주세요.
일오일오. 네, 감사합니다.
방콕은 태국의 수도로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행지 중에 하나입니다. 이 도시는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며 다양한 문화와 맛있는 음식, 화려한 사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방콕 시내 여행은 그 다양한 매력을 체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번 여행은 다양한 문화와 역사, 맛있는 음식, 활기찬 밤문화를 통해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도시는 당신을 환영하며 새로운 발견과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저희 방콕 여행의 첫째 날은 도착하자마자 호텔로 이동하셔서 쉬실 거예요. 저희가 묵으실 장소는 아난타라 리버사이드 리조트입니다. 방콕에 위치한 고급 리조트로 짜오프라야 강변에 자리하고 있어 아름다운 강의 경치를 자랑합니다. 태국의 전통적인 건축 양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편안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날은 방콕의 실롬 타이 쿠킹 클래스에서 태국 요리를 배우고 경험해 보실 거예요. 태국 전통 요리의 비법을 익히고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여 직접 요리하는 기회를 제공한답니다. 다시 호텔로 이동하여 리조트 내에 있는 다양한 수영장, 스파, 피트니스 센터 등을 이용하시는 자유시간을 가지실 거예요. 리조트를 충분히 즐기셨나요? 다음에는 현대적인 쇼핑과 문화체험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랜드마크인 아이콘 시암과 쑥시암을 방문하신답니다. 아이콘 시암은 방콕의 대표적인 복합 문화 공간으로 고급 쇼핑몰, 레스토랑, 갤러리, 그리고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결합된 곳입니다. 쑥시암은 아이콘 시암 내에 위치한 특별한 공간으로 태국의 다양한 지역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날은 아난타라 리버사이드 리조트는 고급스러운 시설과 뛰어난 서비스로 휴양과 여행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오전에는 이곳에서 특별한 휴식을 가져보세요. 방콕은 태국의 수도로서 독특한 수상교통수단과 아름다운 사상시장, 그리고 역사적인 새벽 사원으로 유명합니다. 이들은 방콕의 매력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요소들입니다. 품격 있는 마사지샵에서 온몸의 피곤을 풀어주는 마사지를 받으신 후 저희는 마하나콘 전망대로 이동한답니다. 이곳은 방콕에서 가장 높은 빌딩인 마하나콘 타워 내에 위치한 인기 있는 관광 명소입니다. 방콕의 아름다운 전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로 도시의 매력을 느끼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네 번째 날은 일찍 떠나기엔 너무나도 아쉬운 아난타라 리조트에서 마지막 자유시간을 즐기신 후 방콕의 성수동이라고 불리는 딸란너이로 이동합니다. 딸란너이는 매력적인 골목길로 독특한 문화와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이곳은 방콕의 숨겨진 보석 같은 장소로 고객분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한답니다. 아시아티크는 방콕의 대표적인 야경 명소이자 복합 쇼핑 및 엔터테인먼트 공간입니다. 짜오프라야 강변에 위치해 있어 아름다운 강의 경치와 함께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답니다.
저희의 마지막 식사이자 행사인 선상식을 즐길 차례네요. 강을 따라 펼쳐지는 멋진 식사 경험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강의 경치를 감상하며 태국 전통 요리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다양한 메뉴와 문화체험, 로맨틱한 분위기, 물론 즐기셔야겠죠? 이렇게 저희 방콕 여행은 끝이 납니다. 이번 여행은 정말 특별한 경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태국의 전통 문화, 현대적인 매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던 순간들은 고객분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겁니다. 방콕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와 역사를 품고 있는 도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줄 거예요. 이제 여행을 마무리하며 마음속에 소중한 기억들을 간직하고 돌아가셨으면 합니다. 다시 만난 날을 기다리며 다음 여행지에서도 특별한 경험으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